넷째 날 인류 역사에 대입하면 4000년에서 4999년이죠. 다섯째 날 드디어 생물이 창조되는데 하늘의 새, 바다의 짐승들, 물고기를 창조하시며 이것들도 생명으로 보시고 축복하셨습니다. 새들도 물고기도 다 하나님의 보살핌 안에 먹이를 찾고 배고파요 짹짹짹 부르짖게 하신 것입니다. 그리고 여섯째 날 드디어 땅 위에 짐승들, 새나 바다 물고기보다는 더 고등한 동물을 만드셨습니다. 이때까지 만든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지음받을 사람을 위해 준비하셨고, 마지막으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